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이제 거래징수와 세금계산서 편입니다. 세금계산서도 시험에 계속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 일 번 바로 갑시다. 삼 분 내에 나가고 이러니까 빨리빨리 해야지, 그죠? 어, 참으세요 좀. 그리고 배속으로 듣는 것도 음, 빠른 시간 안에 듣는 건 좋지만 머릿속에 잘 안 들어가요. 세금계산서 설명조 올바르지 않은 거. 세관장은 수입하는 사람한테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된다. 그게 바로 뭐다? 수입세금계산서죠. 수입세금계산서. 어, 누가 발행한다? 세관장. 맞죠? 두 번째, 경우에 따라 매입자가 발행하는 세금계산서도 있죠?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 만약에 제가 어, 물건을 샀어요. 근데 상대방이 저한테 세금계산서 끊어줘야 되는데 차일피일 미루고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망해버렸네? 도망가버렸네? 행방불명됐네? 아, 참 어떻게 그럼 나는 세금계산서가 있어야 공제를 받잖아요. 그게 안 되겠다. 그래서 세무서장에다 신고해가지고 매입자가 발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원, 세금계산서는 원칙적으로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는 시기 매출할 때 당연한 얘기들이니까 답은 사 번. 면세사업자가 세금계산서 발행한다? 말이 안 되지. 면세사업자는 부가세가 없이요. 그래서 세금계산서가 아니고 무엇이라고라? 계산서지, 계산서. 면세사업자는 계산서. 그래서 우리가 매입매출 전표할 때 계산서 나오면 면세였잖아요. 그죠? 알고 있죠? 넘어가요. 다음 거래징수. 거래징수라는 단어 자체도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요. 어, 뒤에 있을 건데. 에, 에, 있어요. 에? 에? 있을 건데. 이, 있어야 되는데. 시험에 나. 아, 밑에 있네. 밑에 있네. 밑에, 바로 밑에 있네. 아이 참말로. 좀만 참을걸. 어, 이것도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요. 거래징수. 틀린 걸 찾아라. 공급하는 사업자는 과세사업자이다. 공급받는 자는 부가세를 지급할 의무가 있죠. 맞죠? 공급받는 자. 그리고 물론 자기가 매출하고 매출하고 상대방한테 걷어들이고 결국은 나중에는 최종 소비자까지 가겠죠. 그죠? 그 다음 공급자가 부가가치세를 상대방으로부터 징수하는 제도를 거래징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파는 사람이 상대방한테 받잖아요. 그럼 물건 사는 사람은 내는 거지. 그럼 최종적으로 소비자가 결론은 부담한다. 그래서 담세자였죠. 그 다음 공급가액에 세율을 곱한 금액으로 공급받는 자로부터 징수한다. 그게 다 거래징수예요. 그럼 답은 사 번인데 공급받는 자가 면세사업자면 징수 의무가 없다. 아이, 그건 아니요. 면세사업자든 뭐든 무조건 파는데 상대방으로부터 그 사람이 사업자든 개인이든 면세사업자든 과세사업자든 일단 걷는 거지. 일단 걷는 거죠. 의무가 없음이 아니에요. 걷어요. 그럼 만약에 면세사업자가 매입했어. 매입세 납부했죠. 그럼 자기가 팔 때는 부가세 안 받지. 그럼 원가에 붙여서 이익을 붙여서 팔면 그만이에요. 공제는 못 받아요. 그래서 불완전 면세 그거였잖아요. 불완전 면세. 아, 이 문제, 이 문제. 예, 이제 가로 안에 들어갈 말, 어, 부가세법에 따라 사업, 사업자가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면서 과세표준의 세율을 곱해서 계산한 부가세를 상대방으로부터 공급받는 자로부터 징수하는 것을 바로 거래징수라고 하더라. 지금 앞에 나온 거 계속 그겁니다.
그 다음 세금계산서의 원칙적인 발급시기 옳은 것은, 이것도 앞에 있었죠. 뭐 할 때? 재화나 용역을 공급할 때, 물건을 줄 때, 팔 때, 팔 때. 그리고 예외로 이제 다음 달 십 일까지 하는 것도 있긴 있죠. 그죠? 그건 월합. 이제 거래처와 거래가 많아서 한 달치를 몰아서 할 때, 이럴 때 있긴 있었죠. 원칙은 공급할 때입니다. 그리고 세금계산서, 전자세금계산서 전송은 발급일이 다음 날. 그러니까 공급일이 있으면 공급일 다음 날, 또는 다음 달 십 일까지면 십일 일까지 이런 식으로. 그건 전자세금계산서 전송 얘기입니다. 또 빨리 배속으로 듣다 놓치고 뭔 소리야 막 이러고 있으면 곤란해요. 그 다음 필수적, 필요적, 필수적이라고도 나오고 필요적이라고도 나오죠. 필수적이 더 이해가 쉽죠. 그죠? 필수적 기재사항 모두 모두 해봤자 몇 개요? 네 개죠. 공공공작이잖아요. 공공공작, 공공공작. 공급하는 사업자의 등록번호나 명칭, 공급받는 자는 등록번호만 있으면 돼. 그 뒤에 나오는 상호 명칭은, 상호 명칭은 없어도 되는 거죠. 없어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공급가액과 부가세 빠지면 안 되지. 공공공작, 작성연월일. 이게 헷갈리면 안 돼. 이거. 이거 주의해야죠. 공급연월일이 아니고 작성연월일입니다. 되게 중요한 거예요. 공급연월일이 아니라 작성연월일이에요. 되게 중요합니다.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실제 매출한 건 사월 십오일인데 세금계산서는 사월 십팔일이야. 그럼 세금계산서에 적힌 날짜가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물건을 샀는데 세금계산서 언제 끊어줘요? 아, 좀 끊어줄게. 금방 끊어줄게 하다가 삼 일 지났어. 안 끊어줘요? 아, 지금 끊어줄게. 그럴 수도 있죠. 어쨌든 작성 연월일이지 공급 연월일이 아닙니다. 공공공작입니다. 공공공작 기억하세요. 공공공작 필요적 기재사항. 똑같은 문제네. 아닌 거. 공공공작 공공공 어, 주소? 주소가 왜 나왔어? 작. 그죠? 공공공작. 주소는 공급하는 자 주소는 아니고 상호, 상호나 상호나 명칭, 상호, 성명 명칭, 상호지 주소는 아니에요. 똑같아. 필요적 기재사항 올바르지 않은 거 똑같아. 공급 연월일이 아니라고 그랬죠? 답 나왔고, 어, 또 공급받는 자 등록번호, 공급자 등록번호, 성명 명칭, 공급가액과 부가세. 똑같죠? 문제가 같아요. 어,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온다. 이런 문제 많이 나오니까 이런 것 반드시 알아야 되겠다. 정리하시면 되겠죠? 또 사업자 간의 거래 내용인데 무엇이라고요? 용감이 전자세, 어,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하고자 할 때 추가적으로 반드시 있어야 되는 필요적 기재사항이 뭐다냐. 어, 뭐라고 했는지 몰라도 업태 종목. 아이 뭐야 이거 왜 나와? 어, 추가적으로 품목수량, 작성연월일, 공급받는 자의 사, 주소 필요 없죠. 작성연월일 위에 뭐라고 써있나 볼 것도 없이 일단 공공공작에 해당되는 건 이거밖에 없잖아요. 품목수량, 뭐 업태 종목, 사업장 주소 이런 건 필요적 기재사항이 아니문이다 이거지. 뭐 강남 스타일 나오고 막 이러네. 넘어가요. 박재상이 어? 강남 박재상이 거시기잖아. 그죠? 싸이 맞나? 넘어가요. 자, 그다음 법인 사업자는 전자세금계산서를 의무적으로 발급해야 되고, 개인 사업자는 어, 개인 사업자는 뭐 지금 일억인가 이제 일억. 요건 계속 바뀐다고 그랬죠? 여러분 시험 보는 시기에 따라서 개인 사업자는 얼마인가를 확인하세요. 또 이십, 개정세법이라 이십사 년도엔 또 바뀌어. 어쨌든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할 때 명세서를 언제까지 전송해야 되느냐. 발급일이 다음날, 발급일이 다음날, 발급일의 다음날 이거죠. 발급일의 다음날. 그리고 만약에 월합계다. 월 합계로 계산할 때는 다음 달 십 일까지 발급하고 십일 일까지 전송하는 거죠. 전송 십일 일까지. 뭔 소린가 모르면 기본서를 얼른 찾아보거나 강의 들으세요. 강의를 들으셔야 돼. 그 다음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뭔지. 아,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데 면제되는 경우가 아닌 거. 면제되는 경우가 아닌 거. 여러분 교재 있죠? 근데 이, 이렇게 나오는 문제는 답이 정해져 있어. 항상 이거야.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 이거 영세율 세금계산서잖아요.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발행하잖아요. 발급 의무가 면제되는 게 아니지. 답은 정해져 있고. 어, 직매장 반출, 간주공급 또는 간주임대료, 택시 운송사업자, 어, 여객운송 이런 경우에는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 면제. 현실적으로 발급이 안 되는 경우 어렵잖아요. 근데 이건 영세율 세금계산서. 이건 답이 똑같아. 이런 문제 또 있을걸 이거. 넘어가 봐요. 십 번 다음에 또 넘어가요. 여기 있잖아요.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면제되지 않는 거 하고 답은 똑같아. 내국신용장 구매 확인서. 답은 똑같아. 예? 똑같아. 목요 기발 비용, 그 다음 공급받는 자에게 신용카드 전표를 발급했다. 아니, 카드 전표를 발급했는데 세금계산서를 또 발급할 의무가 있냐? 그건 아니지. 이것도 적격증빙이잖아요. 간주임대료 발급 안 하죠. 그죠? 이런 문제 또 있을걸? 없나? 아, 책엔 없나? 아, 책엔 없나 보다. 기다리세요. 또 나올 거야 아마. 자, 그 다음에 전자 여기 가로 안에 들어갈 말 뭐냐 했더니 사업자가 재화용역을 공급하고 세금계산서를 교부하지 않았다. 이 당해 재화용역을 공급받은 자, 즉 매입자죠. 매입자는 관할 세, 세무서장의 확인을 받아서 매입자 발행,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수 있다. 이거 앞에 있었죠. 아까? 앞에 있던 내용입니다. 일단 책은 끝났네. 아, 그리고 없어. 근데 이제 최근에 나온 문제 중에 아마 있을 거예요. 보세요. 이건 똑같아. 필요적 기재사항이 아, 해당하는 건 이번에 해당하는 거. 공공공작 주의할 점은 공급연월일이 아니고 품목 수량 상관없고 주소 상관없습니다. 공급받는 자의 등록번호 또는 공급하는 자의 공, 어, 공급받는 자 상호성명도 필요 없죠. 이것도 다 필요 없네. 공급하는 자의 사업자 번호 플러스 상호성명이죠. 그죠?
이건 또 뭐냐? 아, 부가세법상 세금계산서 및 거래징수 설명으로 잘못된 걸 찾으랍니다. 사업자가 재화용역을 공급할 때 부가세를 재화용역을 공급받는 자로부터 징수해야 된다. 그게 바로 거래징수였죠. 또 세금계산서는 재화용역의 공급 시기에 발급하는 게 원칙이죠. 물론 예외도 있어요. 후발급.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 어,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받는 자와 대가를 지급하는 자가 다르면 대가를 지급하는 자에게 발급하는 게 아니고 아니고 어, 공급받는 자. 대가를 지급하는 자가 아니라 공급받는 자에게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돼요. 요거 답이고, 공급되기 전이라도 대가의 전부 또는 일부를 받았다면 세금계산서 발급이 가능하죠. 그래서 원칙은 공급 시기, 그 예외적으로 전에 할 수도 있고 후에 할 수도 있죠. 후발급도 있어요. 전에 하는 것도 있고. 교재에 있죠? 강의에 있어요. 강의 참조하시고. 한 번 듣고 기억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자꾸 반복하라는 거죠. 한 번 듣고 기억 못한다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안 한다고 뭐라고 하는 거지. 공부는 본인이 자꾸 해야 됩니다. 다음 세금계산서 설명인데 올바르지 올바르지 않은 거. 수입세금계산서는 세관장이 앞에 있었죠. 판매자는 발급, 판매자가 발급하는 게 원칙이나 특례에 따라 매입자도 발급할 수 있다. 아까 위에 문제 있었죠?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 세금계산서는 원칙적으로 재화나 용역을 공급할 때 원칙이죠. 예외적으로 전에도 할 수도 있고 후에도 할 수 있어요. 답은 수탁자가 재화를 인도할 때는 수탁자 명의로 발급한다. 아니지, 위탁자지. 위탁자가 위탁자의 매출이니까 위탁자의 세금계산서, 위탁자의 어, 사업자 번호로 발행해야죠. 위탁자 명의로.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나 영수증. 여기서 말하는 영수증은 신용카드 매출전표나 현금 영수증 이거 얘기하는 거죠. 면제 대상이 아닌 것은, 문제는 이건데 뭐 주사업장 총괄합부나 사업자 단위는 아니래요. 답은 항상 똑같다니까요. 어? 없네. 여긴 없네. 면제 대상이 아닌 거 하나 하면 항상 그 아까 구매 확인서 구, 국이 아니라 구매 확인서 또 뭐 내국 신용장 막 이런 거 영세율 세금계산서인데 이거 그건 없네. 없는데 가봐요. 국외 공급. 딴 나라에다 공급의 용역을 근데 여기다 대고 세금계산서 끊는다고 영수증 끊는다고 이상하잖아요. 그다음 면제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무인 판매기, 자판기 그 커피 한 잔 빼고 캔 음료 하나 빼는데 거기 세금계산서 끊어주고 이건 아니죠. 물론 요즘은 좋아져서 자판기에도 카드 결제가 되는 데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건 모든 자판기가 카드 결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되는 거고 면제되는 거고, 다른 사업장의 판매를 목적으로 반출되어 공급으로 의제되는, 이게 직매장 반출이죠.
직매장 반출인데 주사업장 총괄납부나 사업자 단위 과세자가 아니래. 그럼 직매장 반출은 이 사업장에서 이 사업장으로 보내는 거죠. 아까 앞에서 과세표준할 때는 원가로 공급한다 그런 얘기는 했었지만 원가로 하든 뭘 하든 어쨌든 이 사업장에서 이 사업장으로 보내는 거죠. 사업장이 달라. 아예 다른 경우니까 이럴 때는 세금계산서 아니면 신용카드 전표 등을 발급해야죠. 금액은 아까 원가로 한다는 말이 있었잖아요. 어쨌든 해야지. 그래 답이에요. 간주임대료는 발급 안 합니다. 이런 건 조금 어려운 거죠. 그죠? 이론치고는 좀 어려운 겁니다. 더군다나 회계 일 급 하는 사람들은 그걸 열심히 안 하잖아요. 솔직히 열심히 안 하잖아요. 왜? 아, 시험에 이런 거 별로 안 나오거든. <laughs> 어, 뭐 기껏해야 세 문제고 이 점밖에 안 되고 이 점씩이니까 육 점밖에 안 되고 이러니까 실기 위주로. 전산세무 하는 사람들은 실기 위주로 해서 자격증 따는 공부. 물론 저기 저기 자격증 따는 공부가 일단 중요하지. 얼른 따고 봐야지. 그러다 보니까 이론적인 공부를 많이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있는 회계 중에 이론적으로 공부를 제일 안 하는 게 전산세무회계예요. 진짜로. 에이티도 마찬가지고. 근데 다른 시험은 이론적인 공부를 많이 해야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실무에 나가면 사실은 실기 타이핑하는 속도가 문제가 아니고 내용을 알아듣고 정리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장 생각하면 이론을 좀 안 하는 게 편해. 솔직히. 저 같아도 귀찮아. 그런데 조금 멀리 생각하면 이론이 약하면 약할수록 결국은 내 눈물량하고 비례합니다. 내가 공부를 많이 할수록 눈물은 적게 흘리고 공부를 안 할수록 눈물을 많이 흘려. 눈물 콧물 찍찍 할 거면 공부 좀 덜해서 자격증만 따자 이렇게 하고, 이왕이면 자격증은 덤으로 챙기고 이왕이면 실무에서 버틸 힘을 기르자 그러면 힘들어도 공부를 계속 하세요. 아셨죠? 자, 일단 이래서 세금계산서 관련된 내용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잠시 뒤에 뵈어요. 수고하셨습니다.